웬 낡아빠진 양피지 한 장이 어떻게 세상을 뒤집어 놓을 수 있었을까요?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 미국 독립선언서, 이거 그냥 오래된 종이 쪼가리가 아닙니다. 뭐랄까, 역사상 가장 스케일이 크고 또 가장 잘 쓴 이별 통보라고 할 수 있죠. 아주 강력한 한방이었습니다. 바로 이 문장으로 시작하죠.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. 아, 뭐 지금 들으면 너무 당연한 소리 아니냐고요? 천만에요. 토머스 제퍼슨이 이 글을 쓰던 18세기에는요, 이건 뭐 상상도 못할 소리였어요. 기존 세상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던 거죠. 아마 그래서겠죠. 이 선언서가 왜 역사상 최고의 명문 중 하나로 꼽히는지. 이건 그냥 사실을 쭉 늘어놓은 게 아니에요. 단어 하나하나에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 하는 그 결의랑 흥분이 막 살아 숨쉬는 것 같달까요? 그래서 읽다 보면 심장이 막 쿵쾅거리는 그런 힘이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 문서를 좀 재밌는 관점에서 한번 볼까요? 이걸 영국 왕 조지 3세에게 보낸 아주 공식적인 이별 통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우리 이제 헤어져! 하면서 왜 헤어져야 하는지 그 이유를 조목조목 따지는 거죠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이별 편지 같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물론 처음부터 독립하자 했던 건 아니에요. 1770년 필라델피아에 모였던 사람들 정말 머리 터지게 고민했을 겁니다. 야, 그냥 영국인으로서 우리 권리만 되찾는 선에서 싸울까? 아니면 에라 모르겠다. 모든 걸 걸고 아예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버릴까? 식민지의 운명이 걸린 진짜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던 거죠. 근데 일단 방향이 딱 정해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 일사천리였습니다. 5월에 자, 각자 새 정부 만드세요 하고 권고가 나가고 6월 초에 바로 독립결의안이 올라오고 며칠 뒤에 바로 선언서 쓸 위원회가 만들어져요. 그리고 마침내 7월 4일 역사를 바꾼 그 선언서가 채택됩니다. 이 모든 게 두 달도 채 안 걸렸다는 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 이별 통보의 서두는 또 이렇게 시작해요. 우리가 왜 헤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납득할 수 있게 그 이유를 밝히는 게 도리일 것이다. 이거 완전 그거잖아요. 우리 사이는 이제 끝이야. 근데 네가 뭘 잘못했는지는 똑똑히 알려줄게. 이런 느낌? 굉장히 정중하면서도 엄청나게 단호한 거죠. 근데 여기서 이 사람들이 진짜 똑똑했던 게 뭐냐면요. 다짜고짜 왕의 잘못부터 따지질 않아요. 그 전에 먼저 일종의 게임의 룰을 세우는 겁니다. 자, 일단 좋은 정부란 이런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하고 보편적인 기준을 딱 제시하는 거죠. 왜냐? 그래야 봐라, 당신은 이 룰을 어겼다고 제대로 증명할 수 있으니까요. 판을 정말 잘 짰죠.
그 첫 번째 룰이 바로 양도할 수 없는 권리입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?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, 자유, 행복을 추구할 권리 같은 것들은요, 왕이나 정부가 그래 너 가져 하고 허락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건 그냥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창조주한테서 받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누구도 이걸 뺏어갈 수 없다는 거죠. 와우, 당시로서는 정말 세상을 뒤집는 생각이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룰, 바로 피치자의 동의입니다. 통치받는 사람들의 동의. 이게 진짜 권력의 방향을 180도 뒤집어버린 개념이에요. 그 전까지는 왕의 권력은 신이 준 거라고 생각했잖아요. 근데 이제부터 정부의 정당한 힘은 그 통치를 받는 국민들한테서만 나온다는 겁니다. 한마디로 주인이 바뀐 거죠. 왕이 아니라 바로 우리 국민이 주인이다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왼쪽 왕권 신수설은 신이 왕한테 권력을 주니까 국민은 그냥 섬기기만 해라 이거고요. 오른쪽 국민주권은 완전 반대입니다. 권력은 국민이 정부한테 빌려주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바꾸거나 없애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. 더 이상 우리는 왕의 하인이 아니다. 우리 운명의 주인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. 라고 선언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좋은 정부의 룰을 딱 세워놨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이별 사유를 들이밀 차례죠. 우리가 세운 이 룰 당신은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 하면서요. 식민지 사람들은 무려 28가지나 되는 조지 3세의 잘못을 하나하나 까발리기 시작합니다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왕의 잘못 리스트입니다. 이들은 왕의 통치를 한마디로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. 절대적인 독재를 하려고 계속해서 우리 권리를 뺏고 짓밟아온 역사다 라고요. 와, 표현이 정말 살벌하죠? 얼마나 화가 났으면 이랬을까요? 그 분노가 그대로 느껴지는 대목입니다. 그 리스트를 좀 들여다보면요, 이런 내용들이에요. 우리 허락도 없이 세금을 마구 걷어가고, 우리 무역길을 다 막아버리고, 사법 절차를 방해하고, 심지어 우리 동네에 군대를 멋대로 주둔시키고, 재판받을 권리마저 뺏어갔다는 거죠. 이건 뭐 그냥 아, 좀 불편하네 이 수준이 아니잖아요. 생존의 문제, 기본적인 권리가 아예 짓밟혔다고 느꼈던 겁니다. 그리고 이 28가지의 불만 목록 마지막에 아주 결정적인 쐐기를 박습니다. 이런 행동은 폭군이나 하는 짓이다. 그리고 폭군은 자유로운 국민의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다. 이걸로 이별 사유 설명은 끝난 겁니다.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. 이제 남은 건 선언뿐입니다. 자, 이제 할 말은 다 했습니다. 이별의 이유도 충분히 설명했고요. 이제 남은 건 아주 명확하고 최종적인 결론을 내리는 일뿐입니다. 그리고 이 결론은요, 1776년 그 순간을 뛰어넘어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거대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. 마침내 그들은 선언합니다. 우리 연합 식민지들은 자유롭고 독립적인 국가이며 또 마땅히 그래야만 한다. 이제 영국 왕실에 대한 그 어떤 충성 의무도 없다.
이 몇 마디로 그 질겼던 관계는 공식적으로 완전히 끝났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국가 하나가 세계 역사의 무대에 당당히 등장한 거죠. 정말 놀라운 건요. 이 이별 통보가 그냥 새로운 나라 하나 뚝딱 만든 걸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. 이건 전 세계에서 억압받던 모든 사람들에게 어? 우리도 할 수 있겠는데? 하는 희망의 불씨가 됐거든요. 이후에 일어난 수많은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한 싸움들이 바로 이 선언문에서 엄청난 영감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대체 250년도 더 된 이 낡은 문서가 어떻게 아직도 우리가 자유가 뭔지 시민이 뭔지를 이야기할 때마다 계속 소환되는 걸까요? 그리고 이 선언서가 그토록 외쳤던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는 약속, 과연 지금 우리 사회에서 그 약속은 얼마나 지켜지고 있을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 아닐까요?